명재한의원 원장 이수칠입니다. 제이십오 회 어르신 건강대축제를 맞아 노년증후군을 완화하여 건강수명을 늘리는 방법에 대해 건강강좌 진행을 맡게 되었습니다. 노년기 어르신들의 건강을 기원하면서 강의 시작해 보겠습니다. 기대수명에서 질병이나 부상으로 인하여 활동하지 못한 기간을 뺀 기간으로 단순히 얼마나 오래 살았냐가 아니라 스스로 활동을 하며 건강하게 산 기간을 의미합니다. 기대수명과 건강수명을 살펴보면 이천십이 년에 팔십 점 구 세와 육십오 점 칠 세, 이천십팔 년에 팔십이 점 칠 세와 육십사 점 사 세로 기대수명은 늘어났으나 건강수명은 오히려 짧아졌습니다. 게다가 건강수명과 기대수명 간에 십오 년 이상 차이가 납니다. 즉 임종까지 십오 년 넘게 심신이 병약한 상태로 큰 고통을 겪습니다. 노년증후군입니다. 암, 중풍, 치매, 당뇨 합병증 등 두려운 질환에 걸리지 않더라도 노년기 후반부로 가면서 넘어짐, 실금, 탈수, 영양장애, 연하곤란, 실신, 흡인, 인지기능장애, 우울, 욕창, 누워서 자리 보전 등 증상이 나타나게 되는데, 이와 같은 신체기능, 정신기능의 저하와 임상징후를 총칭하여 노년증후군이라 합니다. 노년증후군을 완화하고 건강수명을 연장하는 데는 건강 레벨을 올려서 자생력을 키우는 한의치료가 우수합니다. 노화가 진행될수록 체내 환경은 점점 가물어 인체 조직은 점점 시들어갑니다. 땅이 가물어 화초가 시들어 죽어갈 때 펌프질을 해서 땅의 촉촉함을 그나마 유지하면 죽어가던 화초가 어느 정도 살아나듯, 인체 조직이 시들어갈 때 펌프질을 통해 어느 정도 살리는 역할은 침치료가 담당합니다.
가물었을 때 펌프질만 하는 것보다 비도 오고 한약재 거름도 주면 화초가 훨씬 더 잘 살아나듯 인체의 기운과 진액을 직접 보충하여 훨씬 잘 살리는 역할은 한약 치료가 담당합니다. 그 외 추나, 부항, 뜸 등의 치료도 재생력을 향상시켜 노화가 지연되도록 돕습니다. 양의사, 한의사가 의사 면허 하나로 통합되어 있어 양약과 한약을 모두 처방할 수 있는 일본 의사들은 양약은 줄이려 노력하고 한약은 많이 활용하려 합니다. 우리로 치면 서울대학병원에 해당하는 도쿄대학병원 노년병과 의사가 참여한 좌담회에서 고령자 진료의 한약의 장점에 대해 다음과 같이 얘기되었습니다. 일. 노년증후군은 한의학이 양의학보다 더 적절하게 만족도 높은 의료를 제공할 수 있다. 이. 한약은 약효가 온화한 것이 많으므로 예비력이 저하된 고령자에게 적합하다. 삼. 한의학 진료는 양의학에서는 대응할 수 없는 고령자 호소 증상에 대해서도 대응할 수 있다. 사. 고령자 진료에서는 양약 알수가 늘어나서 부작용 우려가 있는데 다수 한약재로 구성된 한약은 한 가지 처방으로도 복수 양약과 동등한 효과를 기대할 수 있어 양약 알수를 줄이게 한다. 오. 한약은 암화학요법의 부작용 조절에 큰 효과를 기대할 수 있으므로 암화학요법의 표준적인 처방 계획을 완수하는 데 공헌한다. 생명력을 기르는 것을 양생이라 하고 이를 실천해야 합니다. 첫째는 몸가짐 양생으로 복식호흡, 바른 자세, 적당한 신체활동, 규칙적인 생활, 충분한 수면, 몸 따뜻히 하기, 몸 특히 손 잘 씻기 등을 실천해야 합니다. 둘째는 마음가짐 양생으로 현재에 만족하고 감사하며 긍정적으로 보기, 남과 나에게 용기 주고 칭찬 격려 많이 하기, 많이 웃기, 남을 존중하고 배려하고 친절 베풀기, 보다 넓은 관심 영역과 활동적인 취미 가져보기 등을 실천해야 합니다. 셋째는 식생활 양생으로 아침은 만족스럽게, 점심은 부담없이, 저녁은 가볍게 본인에게 맞는 적절한 양의 식사를 규칙적으로 하기, 야식 삼가기, 골고루 꼭꼭 씹어서 천천히 먹기, 체질에 맞는 음식 먹기, 가공식품, 설탕 등 안 먹고 육류, 해산물, 제철 채소와 과일 적절히 먹기, 술, 찬물, 찬 음식을 되도록 피하기 등을 실천해야 합니다.
생명력을 불어넣는 전문적인 한의치료 관리와 양생하는 생활관리로 어르신들께서 노년증후군을 완화하여 건강 수명을 최대한 오래 누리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